예, 안녕하세요. 미대 입시 읽어주는 남자 미읽남입니다. 저번 오 등급 이하 편에 이어서 오늘은 삼, 사 등급 학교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수도권과 인서울 내에 인지도 있는 많은 학교들이 이 구간에 속해 있어요. 또 이 구간 많은 학교들이 수능과 실기 비중이 사 대 육 정도로 실기가 수능보다 높은 상황인데요. 여기에 학교들은 삼 등급 초반에서 사 등급 중반까지로 같은 학교 인문계 과들보다 지원 성적이 좀 더 낮고요. 그리고 범주는 좀 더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기 비중이 그만큼 영향력이 크다는 거겠죠. 먼저 덕성여대예요. 서울 도봉구에 있고요. 실내 디자인, 시각 디자인, 텍스타일 디자인, 의상 디자인 전공이 있어요. 수능 삼십, 실기 칠십 퍼센트 비중으로 총점 합산평가로 진행됩니다. 이 구간에서 실기 비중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수능 반영은 국어, 영어, 탐구 두 과목 평균, 수학 이렇게 이 중에 택 이로 오십 대 오십으로 들어가요. 학교 측 공개 자료인 이천십구 입학 결과로 보면요. 실내와 시각 합격자 평균 수능 백분위가 대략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사 등급 중후반 정도예요. 그런데 이천십구 년 수능 반영은 지금과 좀 달랐어요. 국어 삼십오, 영어 이십, 수학 이십, 탐구 이십오 반영이라서 이런 점수였던 거고요. 예정된 이천이십일 계획처럼 네 과목 중 택 이로 오십 대 오십으로 들어간다면 평균 성적이 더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삼 등급 초중반까지 올라갈 거로 예상이 돼요. 네 과목 중에 두 과목 선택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건 아니에요. 대부분의 학교가 국어 비중이 제일 큰 지금 상황에서 국어를 뺄 수 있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건데, 근데 모든 학생들도 같은 기회를 갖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국어 육 등급, 영어 이 등급, 탐구 이 등급이 나왔다면 수도권 학교를 쓰기가 어려운 성적대이긴 하나, 여기는 이제 두 과목만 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랑 탐구만 반영시키면은 이 등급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평균 점수가 많이 올라갈 거로 예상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학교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예요. 충주에 있는 글로컬 캠퍼스고요. 디자인학부, 미디어학부, 조형예술학과가 있습니다. 세 전공 모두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입니다. 수능 반영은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이 중에 택 이로 오십 대 오십으로 들어가요. 어, 덕성여대와 비슷하게 들어가는 거죠. 지방 캠퍼스임에도 불구하고 수능 반영이 아까 덕성여대처럼 네 과목 중 택 이, 오십 대 오십이라서 지원 성적대가 생각보다 높아요. 이천이십 입시 결과 수능 평균 점수가 디자인학부 팔십사, 미디어학부 팔십삼, 조형예술 칠십칠 퍼센트로 디자인학부랑 미디어학부는 삼 등급 초중반대까지 올라갔네요.
예, 세 번째 상명대예요. 서울 캠퍼스의 생활예술 전공이랑 천안 캠퍼스의 디자인학부 무대미술 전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생활예술 전공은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이고요. 수능 성적은 국어, 수학 중 택 일로 사십 퍼센트, 영어 사십 퍼센트, 탐구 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입니다. 이천이십 입시 결과 합격생 평균 점수가 칠십일 점 구, 그러니까 사 등급 초중반 점수를 보여줬어요. 다음 이제 디자인학부와 무대미술 전공은 수능 오십사 점 오, 실기 사십오 점 오 이렇게 반영하고요. 서울캠 생활예술 전공보다 수능 반영이 좀 더 높네요. 수능 성적은 국어, 수학, 영어 중 택 이로 각각 사십, 탐구 한 과목 이십 퍼센트 반영입니다. 이건 같고요. 이천이십 입시 결과 합격생 평수, 평균 점수가 칠십육 퍼센트, 삼 등급 후반을 보여줬습니다. 생활예술 전공은 공예 전공으로 볼 수 있는데요. 서울 캠퍼스라는 메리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활예술 전공보다는 천안 캠퍼스의 디자인과가 점수가 좀 더 높은 상황을 보여주네요. 네 번째, 단국대입니다. 단국대도 용인 본교의 도예과, 여기서 도예과는 세라믹, 그러니까 도자기 디자인이에요. 어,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패션, 그리고 산업 디자인과와 천안 캠퍼스의 공예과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먼저 도예, 커뮤니케이션, 패션 디자인은 수능 사십에 실기 육십인데 수능 성적은 오십, 영어 이십, 수학 탐구 두 과목 중 택 일로 삼십 반영입니다. 이천이십 입시 결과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는 평균 팔십삼 점 사, 삼 등급 중반, 도예과는 칠십팔 점 오구, 사 등급 초반 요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천안 캠퍼스의 공예과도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 수능 성적은 국어 사십, 영어 사십, 수학 탐구 한 과목 중 택 일로 이십 퍼센트 반영이고요. 다른 과보다 국어 탐구 비중이 좀 낮고 영어 비중이 좀 높네요. 이천이십 결과 칠십사 점 사팔 퍼센트 삼 등급 중후반의 평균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다섯 번째, 가천대예요. 경기도 성남에 있죠. 시각디자인, 산업디자인과가 있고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이에요. 수능 성적은 국어 오십, 영어 오십으로 탐구가 들어가지 않고요. 가천대는 이천이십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십구 년도 입시 결과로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초반대로, 음, 삼 등급 중후반 정도 성적을 보여줍니다. 다음 여섯 번째 동덕여대예요. 서울 성북구에 있고요. 디지털 공예, 패션, 시각, 실내, 미디어학과가 있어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이고요. 수능은 국어, 수학 중 택 일로 삼십삼 점 삼, 영어 삼십삼 점 삼, 탐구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세 과목 동일한 비중으로 들어갑니다. 학교 측에서 발표한 입시 결과 성적은 이제 따로 없는데 속한 군이랑 그동안의 지원 결과들로 봤을 때 삼 등급 중반에서 사 등급 초반까지 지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성신여대예요. 성신여대도 성북구에 있고요. 사 호선 성신여대역 있죠. 음, 공예 뷰티산업, 산업디자인과가 있고요. 공예와 산업디자인은 수능 오십오, 실기 사십오 반영, 뷰티산업과는 수능 칠십, 실기 삼십을 반영하네요. 뷰티산업과가 성적 반영이 이제 완전 높죠. 수능 반영은, 수능 반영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 중 택 삼으로 각각 삼십삼 점 삼 퍼센트씩 동일하게 반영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입시 결과 평균 성적을 보면요. 공예 팔십 퍼센트, 산디 팔십오, 뷰티 팔십 점 오사 이 정도로 뷰티과가 성적 반영이 되게 높은 거에 비해서 다른 과보다 성적이 좀 낮아요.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지 않은 과라 가지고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통계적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시각 디자인과가 저렇게 수능 반영이 높다면은 평균 지원 성적 되게 높았겠죠. 네, 다음 한양대예요. 한양대 디자인과는 안산 캠퍼스에 있어요. 주얼리 패션, 산업, 커뮤니케이션, 영상 이렇게 과가 있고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이렇게 일기, 일괄 합산 전형입니다. 수능 성적은 국어 삼십오, 영어 삼십오, 수학 탐구 중 택 일로 삼십 반영하고요. 이천이십 결과 합격자 평균 주얼리 패션 칠십팔 점 삼이, 산디 팔십삼 점 삼삼, 커디 팔십삼 점 칠삼, 영상 팔십이 점 삼사 퍼센트로 평균 삼 등급 중반대 성적을 보여줍니다. 다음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도 디자인과는 용인시 기흥에 있는 국제 캠퍼스에 있고요. 산업, 시각, 환경, 조경, 의류, 디지털 콘텐츠, 도예 이렇게 과가 있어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일괄 합산 전형이고요. 경희대 디자인과들도 이 전형 말고도 수능 백 전형이 있는데 성적이 구십사에서 구십팔 퍼센트로 일 등급에서 이 등급까지 성적대를 보여줘요. 실기도 안 보고 수학도 안 봐서 인문계 학생들까지도 지원을 하는 상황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실기 전형으로 돌아와서 수능 사십, 실기 육십에 수능 반영은 국어 오십, 영어 이십, 탐구 한 과목 삼십 반영입니다. 실기 전형 평균 성적은 공개 안 돼 있고 가-, 같은 군 학교들이랑 또 비교해 봤을 때 한양대랑 비슷한 점수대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서울 노원구에 있는 서울여대예요. 산업디자인, 공예, 시각디자인과 있고요. 반영 비율이 좀 달라요. 산디, 씨디는 수능 육십, 실기 사십, 공예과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이에요. 이천이십 결과 평균 점수가 산디 팔십사 점 영이, 공예 칠십칠 점 사구, 씨디 팔십사 점 삼칠 이렇게를 보여줬습니다. 산디랑 씨디 경우에는 이 삼, 사 등급 구간의 학교들 중에서도 점수가 되게 높은 편이죠. 수능 육십 퍼센트 비중이라는 게 아마 큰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중앙대입니다. 서울 본교에는 공간연출과가 있고요. 안성 캠퍼스에 공예, 산업, 시각, 실내환경, 패션 디자인과가 있어요.
공간연출과는 수능 사십 실기 육십 반영, 수능 성적은 국어 오십, 탐구 오십 두 과목 이렇게 반영합니다. 영어는 가산점으로만 적용돼요. 나머지 과들은 수능 육십 실기 사십 반영인데 수능 성적 국어 오십, 탐구 오십 두 과목 반영이에요. 수능 육십 퍼센트란 부분이 서울여대랑 되게 비슷하죠. 중앙대도 입시 결과 평균 성적 공개는 하지 않았고요. 군배치랑 주변 학교들을 봤을 때 삼 등급 중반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여기까지 평균 삼, 사 등급 지원 학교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어, 이 구간에는 학교가 되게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정시로 대학 가려는 학생들, 못해도 사 등급은 되어야 지원이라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수능 반영의 경우 수학이 선택적으로 포함시킬 수는 있지만 남은 입시 기간 동안 효율적으로 준비를 하려면 수학을 아예 안 해버리는 게 당연히 더 낫겠죠. 그래서 수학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또 하는 거고요. 평균적으로 국어, 탐구, 영어 이 정도의 순서로 비중이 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이 구간 수능 실기 반영 비율 보면은 대부분이 수능 사십 실기 육십 퍼센트들이었죠. 어, 이 말은 말씀드린 평균 지원 성적대보다 내 성적이 조금 낮더라도 실기 점수로 극복 가능하다는 거를 말해주는 거예요. 예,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모든 미대 입시생들 남은 일, 이 년 조금만 더 힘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 일, 이 등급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I'm a simple man, don't wanna complicate ya, complicate ya, complicate, complicate.